샵이 사랑하는 그런 브랜드 같아요. 포슬포슬하게 벨벳처럼 마무리가 되는 제가 갔던 샵에서 절반 정도가 저한테 를 발라주셨습니다. 너무 부드럽게 발리고 블렌딩도 너무 잘 되는 거예요. 100% 모든 샵에서 속눈썹을 이걸로 붙여주십니다. 화려해 보이고 중안부도 짧아 보이지만 과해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리미입니다. 안녕. 여러분, 이번에 올렸던 청담샵에서 손민수한 올리브영 추천템 2탄을 가지고 왔는데요. 1탄도 생각보다 반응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2탄도 얼른 준비해왔습니다. 오늘은 또 지금 찍고 있는 이 메이크업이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색조템들로 메이크업을 해본 거거든요. 그럼 하나씩 바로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는 좀 브랜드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진짜 이 브랜드는 좀 샵이 사랑하는 그런 브랜드 같아요. 진짜 이 브랜드 제품을 안 쓰는 샵을 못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브랜드 제품은 제품군을 정말 다양하게 샵에서 골고루 쓰고 계셔서 이 브랜드 제품을 몇 가지 좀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클리오 제품들인데요. 약간 색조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먼저 가져온 제품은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에어 제품입니다. 저는 오늘 3호 뮤트 라이브러리라는 컬러로 아이 메이크업을 해줘봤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 제품은 사실 9월에 출시된 거라서 거의 신상에 가까운데 샵에서 정말 이 제품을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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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쓰시더라고요. 요즘에는 워낙 모든 뷰티 제품들이 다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어서 좀 안 좋다, 막 발색이 안 된다 이런 제품은 없잖아요. 제가 9월 올영 세일 때 쿨톤 색조 100개를 리뷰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섀도우 팔레트를 연속으로 정말 여러 개를 손목에 발색을 해봤거든요. 근데 그렇게 써보니까 알겠더라고요. 클리오가 발색이 진짜 잘 되고 가루 날림이 없고 지속력이 좋구나. 이게 그냥 하나하나 쓰면은 별 차이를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제가 정말 그렇게 몇십 개의 팔레트를 연속으로 다 사용을 해보니까 확실히 차이점이 느껴지더라고요. 저는 이제 여쿨 뮤트라서 좀 차분한 컬러감을 써보고 싶어가지고 이 3호를 골라봤는데요. 샵에서는 그 2호 로즈 커넥트인가? 그거를 가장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진짜 이거 하나로 베이스부터 음영, 포인트 컬러, 아이라인 풀어주는 것까지 완전 싹 다 사용하고도 컬러가 남는 팔레트라서 이거는 완전 강추드립니다. 괜히 샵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팔레트가 아닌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 클리오의 에어블러휩 블러쉬 2호 아임파인트랑 5호 베리스쿱 가지고 왔어요. 요거는 혜림쌤과 콜라보해가지고 이번에 새로운 컬러도 출시가 돼서 제가 이번에 걔네도 주문을 했는데 아직 도착을 안 했어요. 그래서 원래 가지고 있던 컬러들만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 아임파인트는 살짝 형광기가 도는 딸기우유 컬러고 요 베리스쿱은 약간 플럼기가 들어간 핑크 컬러인데요. 요 제품은 사실 제형이 다 했어요. 정말 그런 크림 타입과 뭔가 baked 타입의 중간 같은 느낌이라서 마냥 막 촉촉하고 젤리 같아가지고 이렇게 손에 찍어서 이렇게 발라주는 제형이라기보다는 정말 포슬포슬하게 올리고 나면 약간 벨벳처럼 마무리가 되는 그런 텍스처라서 저는 이렇게 베이스로 깔 때는 이런 스펀지에다가 묻혀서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고 있고요. 그 위에 약간 포인트 컬러 같은 거 얹어줄 때는 꼭 이런 스펀지나 손이 아니어도 이런 일반 블러셔 브러쉬로 올려도 컬러감이 되게 잘 올라옵니다. 그래서 저는 포인트 컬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좁은 부위에 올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일반 블러셔 브러쉬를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컬러 같이 사용해줬는데요. 컬러 조합도 정말 예쁘고 크림 타입과 일반 baked 타입의 딱 장점만 모아둔 것 같은 느낌이라서 저도 원래 잘 쓰고 있었는데 샵에서도 애정하는 그런 블러셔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클리오 제품은 벨벳 립 펜슬 로지 핑크 가지고 왔는데요. 평소에 저는 그 립 펜슬을 원래 이렇게 돌려서 쓰는 약간 두꺼운 그 되게 스무스하게 발리는 약간 크레파스 같은 펜슬 타입을 썼는데요. 사실 이게 생긴 것도 그렇고 약간 아이브로우처럼 뭔가 스무스하게 안 발릴 것 같고 되게 뻑뻑하고 건조하고 블렌딩도 안 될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전혀 그렇지 않다고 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정말 너무 부드럽게 발리고 블렌딩도 너무 잘 되는 거예요. 딱 그 음영 느낌만 주는 브라운 계열의 컬러들은 저는 메이크업 하기 전에 먼저 그림자를 깔아주는 용으로 사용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핑크 컬러나 조금 컬러감이 있는 제품들은 립을 이렇게 발라주고 나서 그 다음 여기 아래쪽, 여기 위에 입술 산 쪽, 그 다음 입꼬리 쪽에 나중에 올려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혹시나 저처럼 약간 블렌딩 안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으실까봐 가지고 왔는데 특히 이 로지 핑크는 음영감과 컬러감을 같이 줄 수 있는 컬러라서 특히 추천드려요. 그 다음 제품은요, 롬앤의 블러퍼지 틴트인데요. 이거는 제가 평소에 진짜 좋아하는 틴트예요. 제가 사실 촉촉한 립을 안 좋아해가지고 약간 벨벳이나 매트한 립을 좋아하는데요. 이 제품은 입술에 딱 얹으면 진짜 주름이랑 각질 부각 없이 완전 입술을 매끈보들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특히 저는 원래 이 클로즈업 사용하다가 이번에 쿨링업이 출시되어서 이 쿨링업도 구매를 했는데요. 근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제가 갔던 샵에서 절반 정도가 저한테 이 쿨링업 컬러를 발라주셨습니다. 쌤들이 보셨을 때 저한테 좀 잘 어울리는 컬러인 건지 아니면 원래 쌤들이 자주 쓰는 컬러인지 모르겠지만 사실 이 제품을 처음에 올영에서 테스트해볼 때는 너무 따뜻해 보이는 거예요, 컬러가. 그래서 이거 웜 톤 베이스 아니야 싶었는데 새 컬러를 뜯어서 발색해보니까 핑크 컬러가 맞더라고요. 약간 미지근한 그런 핑크여가지고 오히려 베이스 립으로 깔았을 때 더 자연스럽고 다른 컬러들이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쿨링업을 요즘 항상 베이스로 깔아주고요. 이 클로즈업 이거 약간 두 개가 애초에 이름부터가 좀 꿀조합으로 나온 것 같은데 이 클로즈업은 약간 겨쿨도 좋아할 만한 그런 딥한 로즈 컬러인데요. 이렇게 여쿨분들이 포인트로 바르는 것도 완전 추천드려요. 그 다음은요, 진짜 아는 사람 다 안다는 이 깜박 속눈썹 가지고 왔습니다. 100% 모든 샵에서 속눈썹을 이걸로 붙여주십니다. 제가 처음에 속눈썹 입문할 때 사실 이 속눈썹을 샀었어요. 이게 너무 붙이기가 어려워가지고 나중엔 이제 다른 제품으로 넘어갔었는데 이제 몇 년 동안 속눈썹을 붙이다 보니까 이제 약간 스킬도 늘어서 이번에 다시 샵에서 쓰는 걸 보고 구매를 해봤는데요. 오늘 이 제품을 이렇게 붙여줘 봤습니다. 진짜 샵 메이크업 다른 거 없는 것 같아요. 이 속눈썹 때문에 이게 약간 샵에서 받은 거다 안 받은 거다 이게 약간 판가름 되는 것 같거든요. 저는 요 10mm짜리와 11mm짜리 두 가지를 구매해봤는데 둘 다 한 기둥짜리로 샵처럼 구매를 해봤어요. 다른 브랜드 속눈썹은 이렇게 가닥이 있으면은 뭐 콕콕콕콕콕 한 5개? 6개 정도만 붙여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시간도 진짜 오래 안 걸리는데 이 제품은요 어떤 식으로 붙이냐면 이렇게 한 기둥이 V자로 생겼어요. 그래서 V, V를 아주 가까이 붙여서 이 끝에 V들이 이렇게 붙어서 얘가 한 가닥이 되는 거예요. 얘가. 두 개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만들고 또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똥손이면 시간도 진짜 오래 걸릴 것 같고 촘촘 촘촘히 붙이기 때문에 속눈썹이 꽤 여러 개 들어가더라고요, 양쪽에. 또 이게 한 통으로 얼마 쓸 수가 없어. 그래서 샵 메이크업이 비싼가 봐요. 그럼 가닥 속눈썹도 좀 붙여봤다, 그래서 스킬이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붙여가지고 그냥 이렇게 널찍널찍 붙이면 진짜 의미가 없거든요. 이렇게 꼭 붙이고 붙이고 붙여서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럼 갑자기 메이크업의 퀄리티가 이렇게 올라가요. 아, 그리고 이어서 같이 보여드리면 이 속눈썹을 사용하고 이제 마스카라도 많이 여쭤보시는데 마스카라는 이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를 정말 많이 사용해주시더라고요. 이게 저도 되게 좋아하는 제품인데 되게 발색이 선명하게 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위에는 속눈썹을 붙이고 언더에는 속눈썹을 안 붙였을 때도 얘가 발색이 되게 진하고 선명하게 되기 때문에 언더에는 이 마스카라만 발라줘도 밸런스가 맞더라고요. 그다음 속눈썹 다 붙이고 나서도 얘로 한번 이렇게 쓸어주면 훨씬 인형 같고 화려해지는 그런 마스카라입니다. 대신 이거 진짜 워터프루프라서 클렌징할 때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냥 오일이나 이런 걸로 지우지 마시고 그 아예 마스카라 리무버 있잖아요. 그걸로 지우는 거 추천드립니다. 근데 진짜 발색력과 지속력, 컬링감은 이걸 따라올 애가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바로 국민 애교살템 이 투쿨포스쿨의 프로타주 펜슬 가지고 왔는데요. 요거는 사실 샵뿐만 아니라 그냥 일반 많은 분들이 이미 애교살템으로 엄청 좋아하는 제품이잖아요. 근데 요것도 샵에서 엄청 많이 사용해주시더라고요. 저는 원래 요 샤이닝 린넨이랑 요 시어누드 요 두 가지 좀 밝은 아이보리 컬러를 사용을 하다가 요번에 좀 new 컬러도 출시됐고 샵에서 쓰는 거 보니까 또 다른 컬러도 사고 싶어가지고 요 핑크색 계열의 톤도 이렇게 세 가지 같이 가져와 봤는데요. 사실 기존에 있던 컬러들이 핑크 계열이라고 해도 제가 하는 화장에서는 조금 웜하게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요 new 컬러 모브온이 나와가지고 아 얘는 진짜 좀 쿨하겠다 싶어서 올렸는데 얘도 그렇게 막 라이트하고 쿨한 핑크는 아니고 약간 로지 브라운의 흰기 있는 버전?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 뭐냐? 사실 애교살이 요즘에는 완전 이렇게 하얗게 빡 있는 것보다는 약간 음영이 들어가면서 컬러감도 있는 게 요즘 추세잖아요. 이렇게 컬러감 있는 약간 톤 다운된 컬러들로 이렇게 애교살을 먼저 좀 넓게 깔아주고 위에 이 샤이닝 린넨이나 시어누드 같이 좀 더 밝은 아이보리 컬러를 이렇게 가운데 위주로 발라줍니다. 그러면 오히려 좀 더 입체감 있어 보이고 자연스럽게 올라가더라고요. 대국민 애교살템인 이 프로타주 펜슬, 제 최애 컬러 5가지입니다. 그 다음은요, 글리터인데요. 샵에서 또 글리터를 발라주셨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제품 정보를 봤는데 홀리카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많이 써주셨던 이 페어리 파츠라는 컬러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막 완전 핑크나 주황색 이런 느낌의 컬러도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 페어리 파츠는 약간 오팔 펄 느낌의 하얀색 화이트 펄 느낌이라서 좀 어떤 색조를 올린 메이크업이든지 이 페어리 파츠 컬러 같은 경우에는 좀 다 무난하게 올라가는 느낌이라 샵에서도 이걸 제일 많이 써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샵에서는 이걸 좀 더 널찍이 퍼트려주시긴 하는데 저는 눈 밑에 글리터만 바르면 너무 과하고 유치해지는 느낌이라서 요즘에 제가 터득한 방법, 이렇게 딱 눈동자 바로 아래에만 콕 올려가지고 여기에만 딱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하면 눈도 좀 화려해 보이고 중안부도 짧아 보이지만 전체를 다 퍼트려준 게 아니기 때문에 과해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쓰던 시절에는 이게 브러쉬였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이런 글리터는 바른다라기보단 저처럼 이렇게 콕콕 찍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렇게 실리콘 팁으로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글리터를 좋아하지 않는 저지만 요즘 이 글리터는 좀 쓰고 있다. 샵에서도 쓰는 제품이다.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품인데요. 바로 이 더샘의 컨실러 펜슬입니다. 제가 1탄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그런 컨실러 팔레트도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요. 이런 펜슬로 된 컨실러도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넓은 부위라기보다는 되게 엄청 조그만한 트러블 자국이라든지 그런 색소 침착들 가릴 때 좋은 것 같고요. 얘는 대신 너무 굳어있으면 이렇게 올릴 때 오히려 베이스가 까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살짝 손에 체온의 살짝 앞부분을 녹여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 추천드립니다. 잡티 커버 같은 거 하기에도 좋지만 진짜 우리 같은 사람들은 훨씬 좋은 방법이 뭐냐면요. 눈썹을 진짜 못 그려요. 이 뒷부분을 좀 날렵하게 그려줘야 되는데 꼬리를 이 부분이 아이브로우로 그리게 되면 너무 뭉툭하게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그럴 때 이걸로 지우고 싶은 부분을 지운다는 느낌으로 눈썹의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얘로 샥샥 이렇게 지워주잖아요. 그리고 살짝 손으로 이렇게 베이스랑 이어지게 블렌딩 해주면 꼬리가 완전 날카롭고 깔끔하게 전문가가 그린 것처럼 그려집니다. 완전 이렇게 샤프하게 그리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오히려 대충 뭉툭하게 그리고 이 펜슬로 필요 없는 부분을 지워주는 게 훨씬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이걸로 눈썹 그리는데 조금 맛들렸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청담샵에서 손민수한 올리브영 추천템 2탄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계속해서 샵에 가는 컨텐츠도 찍을 거기 때문에 손민수템들이 점점 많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 또 몰아가지고 한 번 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